스님 오늘 강의에 제가 굉장히 고민하는 걸 또 고민하게 만드는데요.
네.
제가 느끼는 바로는 그 시간 관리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아까 이제 오늘 제가 이해한 바는 목표를 세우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목표를 굉장히 많이 세우는데 실제로 작심삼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만 그런지 몰라도 항상 어릴 때부터 목표를 맨날 세우지만 작심삼일, 작심삼일 그러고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그것을 제대로 목표를 세워서 이루기 위해서 그럼 절실함이 얼마나 강하냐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목표를 못 이루고 그 시간 관리를 못하는 건 절실함이 없어서 그런 건지, 그럼 그 절실함을 진짜로 강렬하게 하려면 끝까지 들어가면 결국은 제가 수행자가 되든가 산속에 들어가든가 <laughs> 해야 되더라고요. 일반인으로서는 결국은 작심삼일로 끝나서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것을 그 절실함을 강하게 할 수 있는 게 방법이 있는 건지, 아니면 그건 절실함이 없으면 결국은 시간 관리도 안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제 목표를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요즘에 코딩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코딩이라는 언어를 써보면 마인드 코딩이에요. 목표를 세운다라는 것도 그 코딩을 통해서 나오는 결과물이거든요. 그래서 코딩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한 언어와 그리고 그것을 오류 없이 수정하고 세우는 과정이라고 하는 게 필요해요. 그랬을 때 뭐가 나오냐면 결과물이 나옵니다. 그 규칙대로 결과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뜻을 세운다, 목표를 세운다라고 하는 것도 결과물로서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목표를 세우는 과정이라고 하는 게 필요하겠죠. 이 과정이 어떤 언어를 쓰느냐에 따라 단축되기도 하고 효과가 달라지기도 하고 이러는 거예요. 마인드 코딩을 하려고 그러면 일반적인 코딩도 보니까 무슨 뭐라더라 그때 용어들이 막 있던데 파이썬? 파이썬이라는 언어죠. 언어부터 시작해서 또 뭐 있어요? 자바, 여러 가지 막 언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코딩을 전공한다라고 하는 건 그 중에 몇 가지 또는 한 가지 언어를 자기가 열심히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영어 익히듯이 코딩을 열심히 이 언어를 익혀요. 그 다음에 그 익힌 언어를 가지고 코딩을, 이건 제가 보기엔 느낌이 비유하면 건축물 세우는 거랑 비슷할 것 같은데, 건물 세우듯이 그 언어를 가지고 룰을 이렇게 세워요. 이런 과정들을 거치는 거거든요. 자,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목표를 세운다라고 하는 건 둘 중에 하나예요. 자, 목표가 있는 사람이 있고 목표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목표가 있다, 없다의 의미는 무슨 뜻이냐면은요. 목표가 있는 사람은 자기의 언어화할 수 있고 그 언어화된 것이 자신의 삶과 일치, 그러니까 동기화된 이 사람은 목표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목표가 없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목표가 없는 사람은 삶을 어떻게 살까요? 그냥 산다라는 게 정확히 무슨 얘기냐면은요. 새겨진 목표대로 살아요. 자기가 새긴 게 아니라 새겨진 목표대로. 여기서 말하는 새겨진 목표대로는 사회에 그 입력된 정보를 자기가 세웠다 이게 아니라 목표가 없는 사람은 뭐에 저항할 수 없냐면 생존 본능에 저항할 수 없어요. 이게 근본이에요. 생존 본능에 저항할 수 없기 때문에 왜 동물처럼 산다고 표현을 하냐면 생존을 기준으로 목표로 삼아서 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목표가 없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목표가 없다 그래가지고 아무런 욕망이 없는 게 절대 아닙니다. 목표는 없지만 먹고 싶어요. 목표가 없어서 할 일이 없어요. 그럼 잠 많이 자고 싶어요. 목표가 없어가지고 쉬고 싶어요. 누워서. 목표가 없어서 편하고 싶어요. 이거 전부 다 뭐냐면 동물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생존 본능이라고 하는 선험적으로 새겨진 목표예요. 코딩이 돼 있는 거예요, 이미. 그래서 목표를 세운다라고 하는 건 쉽지 않은 일인 거예요. 왜냐하면 잘못 새겨진 코딩에 저항해야 되고요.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새로운 코딩을 또 세워야 돼요. 자, 그러면 그 과정을 제가 크게 둘로 나눴죠. 첫 번째 뭘 배워야 된다고요? 언어를 배워야 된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언어를 바탕으로 건물을 세워야 돼요. 자기의 목적에 따른 그 언어를 차곡차곡 쌓아서 건물을 새겨야 돼요. 근데 사람들은 잘못 판단하는 게 언어 자체를 배울 생각을 안 해요. 왜냐면 언어가 뭔지 모르니까요. 파이썬이라는 게 있다는 거 아셨어요? 우리가 코딩한다라고 할 때 그 규칙을 세워서 뭐 입력 딱 하고 어떻게 딱 하면 결과물들이 이렇게 나오는 게 코딩 건물을 세운 건데, 그거 세우기 위해서 언어부터 배워야 되고 그 언어 중에 파이썬이 있다라는 걸 자체를 모르는 분들이 많잖아요. 똑같아요. 마인드 코딩을 할 때 어떤 언어가 있고 그 언어를 어떻게 배우고 그 언어를 어떻게 활용하고 이거 자체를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첫 번째 오류예요. 그럼 어떤 일을 하느냐? 자기가 아는 언어 가지고 그냥 건물을 무작정 세우려고 그래요.
이게 뭐냐면 대뇌피질에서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대뇌피질에서 목표를 세우는 거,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세우는 거, 이것이 왜 자꾸 실패를 할까요?
기존의 생각들은 코딩이니까.
대뇌피질에서 세우는, 대뇌피질 차원에서의 이 생각과 이 이성적인 활동들은 감정과 본능의 개입 자체가 안 돼요. 언어 체계가 틀려요. 언어 체계가 틀려요. 그래서 대뇌피질에서 계속 실패하는 사람이 충격적인 일을 당하면 무슨 언어를 쓰냐면 감정의 언어를 씁니다. 그러면 조금 변하죠.
네.
그 다음에 감정이 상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죽을 고비를 넘겼어요. 그러면 생존을 건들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확 변해요. 이게 뭐냐면 쓰는 언어 자체가 마음은 굉장히 다양한 언어를 쓰는데 이성이라는 언어도 쓰고 감정이라고 하는 언어도 쓰고 생존을 위시로 한 본능에 개입하는 언어도 써요. 이거는 뭐에 따라 틀리냐면 충격의 정도에 따라 틀려요. 강렬함의 정도에 따라 틀려요. 그리고 몰입의 정도에 따라 틀려요. 한 방에 바꾸고 싶으면 감정을 건들거나 생존을 건들면 돼요. 그런데 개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자의 일 아니냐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몰입도가 변하면, 여기서 말하는 몰입도라고 하는 건 반대 용어를 아셔야 돼요. 몰입은 자아의 개입이 적어졌다는 뜻이에요. 자아가 활동이 강하면 강할수록 옅은 마음을 쓰고 있다. 자아의 활동이 느려지면 느려질수록 깊은 마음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이게 뇌파에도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베타파, 알파파, 감마, 뭐 세타, 뭐 이런 뇌파의 속도를 얘기한단 말이에요. 속도가 빠르다는 건 자아의 활동이 아주 활발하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는 이성의 언어만 쓰고 감정이나 본능의 언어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마음을 옅게 쓰기 때문에 바꾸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이때는 뭘 해야 되냐면 전략을 가지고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반복을 끊임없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전략이 1만 시간의 재발견 이런 곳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행을 못하겠다. 그럼 1만 시간의 재발견을 읽으세요. 1만 시간의 재발견. 그거 읽고 그대로 연습을 해야 돼요. 타력을 써야 되거든요. 1만 시간의 재발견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스승이에요. 올바른 스승. 타력에 의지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자력으로 마음에 깊은 마음을 쓸 수가 없으니까. 자기가 자기 기분 계속 상하게 하고 자기가 충격받게 하고 전기 충격기 쓰고 이러면 된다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독한 사람이 없어요. 그럴 거면은 그냥 수행하고 말지. 네, 그렇게 할 거면 수행하고 말지. 목숨 걸고 그렇게 할 힘이면 수행하고 말죠. 근데 수행을 하잖아요? 그럼 자아의 활동이 느려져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뇌파가 느려져요? 뇌파는 느려지는데 마음의 진동수는 높아져요. 이 두 가지는 반대거든요. 반작용이 아니라 반비례. 뇌파가 느려진다? 어느 정도까지는, 그 이후에는 진동이 높아지는 게 이 수치가 달라져요. 그런데 어느 정도까지는 뇌파가 느려진다는 건 자아의 활동이 느려진다? 마음의 힘은 커진다. 마음의 힘이 커졌을 때, 마음의 진동수가 커졌을 때, 그때 일으킨 한 마음이 본능에 개입하는 거예요. 감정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흔히 최면에 들어가서 자꾸 뭘 치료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최면에 들어가려면 자아가 느려져야 돼요. 알파파 상태가 돼야 돼요. 저항이 작잖아요. 마음의 진동수는 높아졌어요. 그래서 그 마음 상태에서 쓰는 언어, 이게 바로 감정의 언어고 본능의 언어예요. 이게 바로 효율적인 코딩 언어인 거예요. 마인드 코딩 언어. 그런 언어를 자력으로 쓰든 타력으로 쓸 수 있다면 쉽게 바뀌어요. 그렇지 않다면 전략을 써야죠. 1만 시간의 재발견. 읽어보시란 말이에요. 예, 읽었으면 정리를 하셔야죠. 거기에 보면 7단계 법칙, 훈련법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건 암기를 해 놓으셔야죠. 암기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암기했으면 그대로 선생님 구하고 선생님에 대한 존경을 한 다음에 대가도 충분히 치러야 돼요. 인간의 뇌과학, 본능을 이용을 하려면. 사람은 진짜 웃겨요. 대가를 내면서 하면 귀한 일, 대가를 받으면서 하면 그냥 지겨운 일. 이렇게 인식이 바뀌어버려요. 아무리 노력해도 시간 지나면 저항할 수가 없어요.
내가 마음의 언어, 깊은 언어를 쓸 수 있다? 그러면 곧바로 바꿔버리면 된다. 그렇지 않다면 얕은 언어를 가지고 어떻게 이 내가 세우고자 하는 립지, 뜻을 세우는 거죠. 어떻게 이 뜻을 세울지 전략을 배우고 익히고 실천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 몇 번 정도 실패하시면 되냐면 3000번 정도 실패하시면 돼요. 왜냐면 우리가 직립하는데 3000번 정도 실패했다 그러니까. 3000번 정도 실패하고 다시 도전해서 우리가 일어선 거예요. 그것처럼 내 뜻을 세우는 것, 내 뜻을 직립시키는 것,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언어를 가지고 전략을 가지고 3000번 정도 실패하면서 뜻을 세웠다, 꺾였다, 무너졌다, 다시 세웠다. 교정했다, 다시 세웠다, 무너졌다. 이걸 3000번 정도 도전하는 마음을 잃지 않고, 마음이 꺾이지 않고, 영혼의 상처를 입지 않고, 어차피 자만하지 마세요. 내가 그 언어 쓸 줄 모르면, 그러면 꺾이는 게 당연하다는 전제로 계속 꺾이면서 계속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어떤 언어를 쓸 수 있느냐 첫 번째로 보시고, 깊은 언어가 쓸 수 없는 상태라면, 그 언어를 배울 생각 자체가 없다면, 그러면 이성이라고 하는 생각이라고 하는 이 옅은 대뇌피질의 작용을 가지고 어떻게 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전략을 배우고 3000번 정도 실패할 각오를 가지고 립지, 자신의 정신을 세우는 과정을 겪으시면, 그러면 한 번이라도 뜻을 세웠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목표를 수정하고 목표를 한 줄로 정렬시키고 이런 것들이 수월해질 것이다. 한 번은 3000번 정도 넘어지면서 세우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 정도 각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